상완 삼두입니다. 상완 삼두는요, 예, 여기 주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쭉 올라가고 이렇게 갈라지죠, 그렇죠? 하나는 여기 관절와 이렇게 보면은 관절와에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부위가 있어요. 여기를 견갑골의 하순이라고 합니다. 관절와 하순. 이쪽으로 붙고 나머지 두 개는 이렇게 붙어요. 바깥에는 외측두, 안에는 내측두 이렇게 됩니다. 기본적인 건 이제 주두를 감싸고 이제 이쪽으로 끝납니다. 우선 장두를 마사지 할 때는 예, 여기 외전을 시킵니다. 외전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보게 되면 관절와 하순 부위에 탱탱하게 느껴지는 근육이 있는데 이게 바로 상완 삼두의 장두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전완으로 견갑골하고 이 상완 사이에 이 홈에 전완을 끼워 넣고요. 딥 슬라이딩을 하고 그 다음에 관절와 하순 부위에 임팩을 줍니다. 이때 약간 팔꿈치를 구부리게 되면은 음, 강하게 임팩이 들어가게 돼요. 자, 상완 골두를 지나서 빠지게 되면은 뼈끼리 부딪혀가지고 아플 수 있으니까 압을 고전에 살짝 빼야 됩니다. 자, 여기서 그 견갑골하고 상완 사이에 이 골을 따라 지나가는데 리딩을 해줄 수 있는 게 인포메이션이 바로 여기에 견갑골 이 바깥쪽 외곽을 타고 가는 겁니다. 외곽에 바짝 붙여서 바짝 붙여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 상완 골두가 만져지는, 이렇게 느껴지는 부위에서 임팩을 줍니다. 네, 상완 골두를 지난 듯한 느낌이 들면 압을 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는 이제 그 상완 삼두의 장두의 근건 접합부가 됐고요. 요거는 이제 상완 삼두, 그 다음에 이제 외측부의 예, 근육이 되겠습니다. 자, 내전을 시킨 상태에서 그대로 근량을 모아서 견갑골 방향으로 밀면 되겠어요. 자, 전완을 통해서 근량을 모았죠. mass up을 시킵니다. 그 상태에서 견갑 방향으로 슬라이딩. 다시 mass up 슬라이딩, mass up 슬라이딩. 자, 상완 삼두입니다. 구십 도 각도로 위치하고요. 베드 어, 모서리에다가 골두를 갖다가 기역자로 위치시키면 되겠어요. 자, 피술자한테 주관절을 펴보라고 합니다. 주관절, 자, 신전, 예, 강하게 해보세요. 예, 요 융기가 나타나는데 요게 바로 상완 삼두의 장두가 되고 바깥쪽으로는 요게 예, 외측두가 됩니다. 여기는 이제 근건 접합부가 되고요. 자, 이렇게 홀딩 시킨 상태에서 강한 장력을 그 위에다 얹힙니다.
자, 릴렉스. 예, 이제 근량이 이제 말랑말랑해졌죠. 외측두, 장두, 외측두 외전을 시키고요. 내전은 내전시킨 상태에선 장두, 외전을 시키면은 예, 단두의 외측두, 내전을 시키게 되면 장두. 예, 이렇게 다양하게 포지션을 바꿔가면서 마사지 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팔꿈치 주관절을 신전해 보세요. 펴보세요. 오케이. 다시 내측두, 외측두, 뭐 장두. 예, 마음속으로 상상하시고 하시면 약간 디테일하게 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계속 그렇게 하긴 했어요. 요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어, 이거 지금 시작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예, 그리고 누르면 근데.